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Yorkson Downs 빌딩에 왔습니다. 랭리 윌로비에 있는 유닛 A505 20716 Willoughby Town Centre Drive에 있는 1588 square feet가 되는데 지금 방 3개에 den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parking이 3개나 있고 storage는 또 parking 바로 앞에 3개나 있는 그러한 큰 장점이 있는 그러한 유닛에 제가 여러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이 빌딩은요, 여러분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쿼드라 developer가 지금 그러한 빌딩인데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셔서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지만 딱 한 가지, 바로 옆에 Shoppers Drug Mart도 있고 independent grocery store도 있고 또 많은 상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 레스토랑이나 뱅킹이나 뭐 하실 때 하나도 불편함이 없이 오히려 바깥에 안 나가셔서 여기서 다 해결된다는 그러한 쇼핑몰 안에 있는 그러한 콘도가 되겠습니다. 연세 드신 분이나 아니면 아이들이 많은, 아직은 내가 타운하우스 가기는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유닛을 꼭 고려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지금 여러분을 안에 모시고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제가 지금 유닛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여기는 방 3개에 den 하나, 가장 큰 유닛 중에 하나인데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이게 약간 오픈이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 답답함을 느끼시지는 않으세요. 오른쪽으로 보면 이제 coat closet이 있고 여기 보면 또 하나 storage spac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면은 이게 뭔가 하면 이거는 den이에요. 그런데 den으로 하기에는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근데 여기에도 에어컨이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이제 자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요 사이즈가 den인데 여기는 closet이 있어서 사실은 여러분께 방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유리창이 없어서 이거는 저희가 den이라고 developer가 이렇게 describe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쭉 하고 들어오면은요, waste space가 없는 그러한 entrance가 되겠고 오른쪽이야말로 그야말로 방이 되겠는데 이거는 창문도 없는데 왜 방이 되지 하고 말씀하시겠지만 여기는 ventilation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이게 방으로 저희들이 developer한테서 받을 때 그렇게 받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closet이 또 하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안방 closet 같이 굉장히 큰 space에 그러한 closet이 behind에 있고 여기는 이분들께서 그냥 storage space 아니면 utility room 이런 걸로 이제 여분의 방으로 이렇게 쓰시고 계시는 그러한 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요, 어머, 이거 운동장도 이런 운동장이 없어요. 굉장히 넓은 저희 한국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러한 floor plan인데 지금 kitchen이 dig shape으로 돼 있고 지금 이것이 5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모든 appliance들이 그렇게 낡지 않고 거의 새 것과 비슷한 그러한 수준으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깨끗한 그러한 countertop이 되겠습니다. 지금 kitchen을 보면은 이게 싱크가 divide 돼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저희들이 과일 씻는 그러한 조그만 Space에 싱크가 있고 하나는 조금 더 큰 저희들이 dishwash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저희들 스테인리스 steel이고 지금 Yorkson에서 저희들에게 준 이런 appliance는 굉장히 좋은 삼성 고퀄 그러한 appliance를 저희에게 주었습니다. 자, 지금 이거 캐비넷 컬러를 보시면 아주 dark한 컬러는 아니고요. Light한 컬러와 밤색, 짙은 밤색이 이렇게 combination 된 그러한 컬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살짝 액센트 그런 캐비넷도 있어가지고 여러분께서 예쁜 그릇 같은 거 DP 하시면 참 좋을 그러한 캐비넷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kitchen에서 왼쪽으로 보면은요, 여기 dining area가 있는데 이분들께서는 지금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애들 밥을 먹이고 하는데, 여러분께서 여기에 round table이나 아니면 rectangular 직사각형 그런 테이블을 놓기 딱 좋은 그러한 알맞은 사이즈의 그러한 dining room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굉장히 이게 커요. Living room이 되겠는데 gray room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portable fireplace인가 여러분께서 아시죠? 이렇게 큰 living room이기 때문에 저희가 두 아이들이 있는 이 댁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아이들이 재밌게 아주 시원하게 놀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은퇴하신 분들은 하우스에서 오신 분들은 답답하지 않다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큰 그러한 living room이 되겠습니다. 자, living room에서 보면은 이렇게 더블 도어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나가니까 여기 solarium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이게 지금 남향을 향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향이 바로 남향이잖아요. 옆에 땅은 누구 땅이야? 뭔가 올라오지 않을까 하시는데 요거는 지금 현재로는 시 땅입니다. 그래서 시가 여기다 공원을 조성할지 아니면 어디다 팔을지는 모르는데 지금 여기 앞에 보니까 약간 삼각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저희 집 바로 앞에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길 건너 저쪽은 low rise, 저기는 타운하우스가 들어갑니다. 지금 콘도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townhouse zoning이 저기 들어간다고 하고 하는데 막히는 게 없이 시원하게 이렇게 뚫려 있는 게 장점 중에 장점이 아닌가 하고, 지금 여기는 우리가 solarium 이 패널이 다 오픈이 돼 있지만 여러분께서 또 이렇게 해가지고 닫을 수 있는 이러한 장점이 있다는 거는 여러분께서 누누이 보셔서 이제 아시겠는데 나만의 공간으로 꾸미면은 굉장히 좋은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A505의 특징은 primary bedroom이 딱 두 개가 똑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연세 드신 분이 아, 나는 나 혼자 자는 프라이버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 husband는 이쪽에 와이프는 이쪽에 하고 딱 살기 좋으시고요. 아니면은 나 형제랑 같이 산다 하시는 분들도 private하기 때문에 나는 이쪽에 나만의 화장실, 이쪽은 나만의 화장실 이래가지고 딱 이렇게 분리하기가 좋은 그러한 two primary bedroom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첫 번째 primary bedroom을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들어가니까 지금 이분이 가구가 좀 많으시지만은 여러분께서 이제 bed가 이쪽으로 사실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양쪽으로 night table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에어컨 있는 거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문에서 지금 나갈 수 있는 것이 solarium으로 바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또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서 커피를 마시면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쪽으로 쫙 들어가니까 화장실하고 중간 사이에 이제 walk-in closet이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이 욕슨에서 가장 쿼드라에서 잘해주는 게 뭐냐면 빌트인 캐비넷이에요. 그래서 단단한 그러한 빌트인 캐비넷이 있다는 거. 이게 ensuite이 있는데 여기 two sink가 있고 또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여기 거울을 열으면은 저 속에 또 medicine cabinet이 있고요. shower stall이 딱 좋은 그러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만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충분히 여유가 있는 그런 shower stall이 되겠고 toilet이 여기 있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서 바깥으로 나가면은요. 지금 뭐가 있냐 하면은 laundry 세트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LG 그 큰 사이즈, 보통 콘도 가면은 조그만 사이즈를 주는데 여기는 full size LG wash and dryer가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 운동장 같은 living room을 또 가로질러서 이것도 시간이 걸려요. Another 똑같은 사이즈의 그러한 룸이 있는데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것이 이게 identical하게 똑같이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또 여기도 저기 바깥으로 solarium으로 나가는 문이 있어가지고 우리 solarium에서 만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창도 똑같은 사이즈로 커요. 이게 남향이라는 거 굉장히 좋은 그러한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나 이렇게 가구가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 상당히 큰 그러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니까 여기는 아까 거보다 약간 이렇게 넓은 것 같아요. 화장실이 아까 거는 요만큼 좀 좁았는데 이거는 조금 더 넓은 그러한데 비슷비슷한데 여기는 shower stall이 아니고 여기는 뭐냐면 tub가 있다는 거. 아마 여기가 주 안방이 되겠고 저기는 secondary primary bedroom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똑같이 또 medicine cabinet이 있고요. 요렇게 들어오시면 여기는 walk-in closet이 중간에 있는 게 아니고 딱 이렇게 tucked in이 돼 있는데 이걸 보니까 여기 또 저희가 safe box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중요한 거 보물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보석 같은 거 저기다 두고 여행을 가실 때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바닥은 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heated 된 그러한 flooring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바닥 전체 바닥은 지금 laminate flooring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방금 내렸는데요. 요렇게 코너를 도니까 parking이 3개가 있다는 게 여기에요.
27, 28, 29 여기 세 parking에 정말 storage가 바로 앞에 세 개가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보통 하나를 주고 parking이 두 개다 그러면 secondary parking은 중간에 주는데 여기 이 유닛 505는 27, 28, 29 지금 storage locker도 세 개나 있어요. 두 개는 큰 거, 하나는 조금 작은 거지만은 그래도 여러분께서 모든 짐을 여기다 다 갖다 놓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A505 20716 Willoughby Town Centre Drive에 있는 Yorkson Downs 콘도 유닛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쿼드라 developer가 지었는데 5년 된 콘도가 되겠고요. 이 Yorkson Downs이 굉장히 convenient한 게 뭐냐면 바로 앞에 쇼핑몰이 있잖아요. 그래서 independent grocery store도 있고 liquor store도 있고 bank들도 많이 있고요. 레스토랑도 많이 있어서 여러분께서 그냥 나가시기만 하면은 one-stop shopping이 다 가능하고 또 bus stop이 208 Street에 있고 카보스에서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동하시기 굉장히 좋은 그러한 location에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3 bedroom den unit, parking 3개, storage 3개 이 유닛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의문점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에밀리오 부동산 팀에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소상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밀리오 부동산 대표 에밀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